급여명세서를 모바일로 작성하고 그다음 카톡으로도 전송할 수 있어서 되게 편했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일산 풍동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파인팔레트 대표 김재학입니다. 기존에 있던 메뉴라든지 구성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인수받으면서 확장 이전했습니다. 회사 생활만 하다 보니까 사실 처음 사업하는 게 사실 많이 두려웠었거든요. 어떻게 절세를 해야 될지, 매입이라든지 매출이라든 이런 부분들이 사실 걱정이 좀 많이 돼서, 저희가 홀도 운영하지만 배달도 같이 운영하다 보니까 홀이 얼마고 배달 매출이 얼마고 그거를 통합해서 좀 나와 있으면 보기도 좀 편할 거고 할 건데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정리하기 좀 힘들었었죠. 일단 직원 관리가 되게 힘들었고요. 급여명세서를 전달하기까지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알아보기도 좀 힘들고 좀 많이 좀 불편하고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카드 매입이랑 매출이 있어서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. 거기다가 배달앱까지 같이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제가 세금 신고하는 부분에 있어서 예상세액이 얼마나 나올지 사실 모르고 좀 궁금하기도 했었거든요. 그 부분들까지 알 수 있어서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. 급여명세서를 모바일로 작성하고 그다음 카톡으로도 전송할 수 있어서 되게 편했고요. 그다음 세금 신고하는 부분에서도 바로 전송이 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처럼 회사 생활 하시다가 사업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카드 매입이라든지 매출, 직원 관리라든지 세금 관련해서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되게 편하시고 좋을 것 같습니다.